오늘의 체크잇은 아이폰 에스이 투에 관한 소식인데요. 아이폰이 예전과 디자인이 바뀌고 크기도 점점 커지고 홈 버튼도 없어지면서 예전 아이폰 파이브 디자인, 즉 아이폰 SE 같은 예전 디자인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그에 따른 아이폰 에스이 투 발매에 대한 기대도 많았는데요. 작년부터 발매한다는 얘기는 많았지만 루머만 무성했지 정작 발매가 되진 않았는데 또 한번 속는 셈치고 내년에 발매 예정이라는 아이폰 에스이 투에 관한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체크포인트는 외관, 스펙, 출시일과 가격인데요. 우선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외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를 비롯해 예전 아이폰 SE 디자인을 좋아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올해 초까지 아이폰 SE 디자인과 비슷한 아이폰 에스이 투 예상 사진이나 영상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알려진 소식으로는 아이폰 에스이 투가 아이폰 에잇과 동일한 몸체를 사용해서 디자인이 아이폰 에잇과 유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기는 사 점 칠 인치 엘시디 디스플레이, 그리고 노치 디자인을 사용 안 해서 Face Unlock 기능이 없고 다시 예전처럼 홈 버튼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후면에는 싱글 카메라가 있는데 아이폰 에잇과 다른 점은 후면이 금속이 아닌 유리로 되어 있어 무선 충전을 지원할 거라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펙인데요. 우선 칩셋은 현재 아이폰 일레븐에 들어간 에이 십삼 프로세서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고 램은 삼 기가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칩셋이 좀 의외였는데요. 이천십육 년 출시된 아이폰 에스이가 그 당시 같이 발매된 아이폰 세븐의 칩셋 에이 텐 대신 그 전 모델인 아이폰 식스에스의 칩셋 에이 나인을 사용했던 것과 달리 이번 아이폰 에스이는 아이폰 일레븐에 사용된 최신 칩셋을 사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작년 초 루머에는 아이폰 에잇에서 사용된 칩셋 에이 십일이 착용된다고 했었는데 최근 나온 루머대로 칩셋 에이 십삼이 사용된다면 구매자 입장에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램은 아이폰 X와 아이폰 일레븐 모델들이 모두 사 기가인 반면에 아이폰 에스이는 아이폰 엑스알과 같은 삼 기가인데요. 현재 제가 사용하는 게 엑스알 모델인데 삼 기가 용량도 사용하는 데는 충분해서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출시 예정일과 가격인데요. 출시는 이천이십 년 삼월이 유력하다고 하고 가격은 아이폰 SE 삼십이 기가 모델이 삼백구십구 달러, 육십사 기가 모델이 사백사십구 달러였는데요. 아이폰 에스이 투는 육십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 모델로 발매될 예정인데 가격은 이와 동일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십사 기가 모델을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사십육만 원, 백이십팔 기가 모델은 오십이만 원인데 애플사에서 저가형 스마트폰 모델 시장을 타켓으로 아이폰 에스이 투를 출시하는 거여서 이렇게 높지 않은 가격으로 책정했다고 합니다. 이번 아이폰 에스이 투는 출시된다면 아이폰 나인이란 이름으로 나올 거라고 하는데요. 최신 칩셋 에이 십삼을 사용하고 스펙 대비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크기도 사 점 칠 인치 크기에 홈 버튼이 다시 생기고 노치 디자인이 없어져 좋긴 하지만 예전 아이폰 SE 같은 디자인을 기대했던 분들에게는 좀 아쉬운 소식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체크잇이었고요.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